아이고, 엄마가 먼저 줄게요. 윤슬이 치즈도 먹을 거지? 윤슬이 코에 모기 뜯겼어. 응, 먹어. 다시 넣어줘, 비닐에다가. 얼마나 가려워. 코에 모기 뜯겼어? 응. 응. 고맙습니다. 덮밥 뿌려줘? 덮밥 뿌려줘?
응.
덮밥 뿌려 먹자. 무지지? 역시 덮밥을. 아, 덮밥은 싫어? 아, 아. 아이, 예뻐. 윤슬이 너무 예쁘다. <laughs> 너무 예뻐? 어? 윤슬이 너무 예뻐? 응? 윤슬이 너무 예뻐? 윤슬이 어디 있어? 윤슬이 짜잔. 응?